어머님들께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지금 여기 모이신 분들은 다 수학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여기 다 모이셨겠죠? 그리고 고등학교 가서 우리 애가 수학을 잘했으면 좋겠으니까 그 방법을 막연하니까 어떻게라도 좀 구체화시키시고 싶어서 이 자리에 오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하나 던질게요. 자, 오늘 제가 선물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네. 혹시 수학은 어떤 학생들이 잘할까요? 수학을 잘하는 학생은 어떤 학생일까요?
자신감.
자신감이 있는 친구. 네, 또
고민하다 끝까지 푸는 학생.
고민하다 끝까지 푸는 학생. 네, 또
성실하게.
성실한 학생. 네.
논리적인 학생.
논리적인 학생. 네. 대부분 제가 원래 예상한 답은 원래 예전에도 이렇게 강연회를 다니면 어머님들이 항상 머리 좋은 애 이러신 대답이 꼭 있어요. 근데 수학은 머리 좋은 애가 수학을 잘하느냐? 근데 막연히는 그렇게 생각이 들죠. 아, 쟤 수학 잘해. 오, 쟤 머리가 좋은가 봐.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세요. 하지만 실제로 통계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에서 물론 수학 박사과정까지 하는 사람은 정말 머리가 좋겠죠. 수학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그런데 통계적으로 봤을 때 수학을 고등학교 때 1등급을 받는 아이들 중에서 정말 IQ가 높은 학생들은 4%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요. 1등급 안에서. 그러니까 나머지는 그냥 보통인 친구들이 1등급을 받는 거예요. 근데 어머님들이 생각하는 수학을 잘한다라는 건 막연해요. 다 잘한다라는 게 도대체 기준이 뭔지. 그래서 그거를 1등급으로 우리는 아 그래 전국에서 4% 안에 들면 잘한다라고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만큼 제가 생각하는 수학을 잘하는 방법은요. 두 학생이 가장 큰 차이점이 있는데 첫 번째 학생은요. 문제를 딱 보면요. 어? 답이 뭐지? 이거 답이 뭐야? 이거 답이 뭐야? 계속 답을 찾아 나가려고 하는 학생이 있어요. 자, 두 번째 학생은요. 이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게 무엇이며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석하고 그 다음에 내가 이 문제 하나를 통해서 얻어야 할 게 무엇이지? 그래서 어머님들이 답해주신 아, 과정 중심적으로 성실하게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그런 친구들이 학년이 높아지면서 수학을 잘해요. 네, 중학교 때 내신은 어머님들도 다 아시다시피 껍데기죠. 더 심해졌죠. 이번에 더 심해졌죠. 그러니까 이제 점점 학년이 높아지면서 수학을 잘하는 아이가 진짜 수학을 잘하는 친구잖아요. 그랬을 때 답을 요구하려고 하는 학생보다는 과정 중심적으로 가는 친구들이 정말 수학을 잘할 거고요. 제가 이 말씀을 이제 우리 예비 고1 각 학교별 수학 분석을 하기 전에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자, 오늘 마음속에서 우리 애 어느 고등학교를 보내야 되지? 라고 답을 찾으러 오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건 첫 번째 학생하고 똑같아요. 결과 중심적인 거죠. 어머님들이 결정하시려고 하시지 마세요. 각 학교마다의 모든 것들이 다 특징이 있고 그거에 대한 어머님들 오늘은 정보를 얻으러 오신 거예요. 제가 며칠 전에 황당한 전화를 받았어요. 어떤 한 학부모님이 학원으로 전화를 주셨는데 모르시는 분이에요. 유튜브에서 제 구독자시래요. 그래서 정보를 얻고 있는데 아, 선생님 제가 너무 다급해서 그러는데요. 우리 어느 고등학교 가야 돼요? 어머니 정말 웃기잖아요. 그런데 그런 전화를 많이 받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너무 황당했어요. 아니 제가 무슨 신내림을 받은 사람도 아니고 이 아이가 누군데요? 어느 학교에 어떤 애고 제가 한 번도 수업도 해본 적도 없고 심지어 뭐 얼굴이라도 봐야 관상이라도 보죠. <laughs> 관상 보는 사람도 아닙니다, 저는. 그런데 우리 애가 어느 고등학교를 가야 돼요? 저는 이 질문이 가장 어리석은 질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도 어머님들이 우리 애가 어느 고등학교를 가야지, 나는 오늘 이 자리에서 답을 내고 가야지 이런 마음이 아니라 오늘 내가 정보를 받고 아 이런 이런 고등학교에 이런 특징들이 있으니 특히나 저는 수학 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다른 과목은 전 모르겠고 수학에 대해서는 이렇기 때문에 아 우리 애가 수학이 약하거나 아니면 수학이 강한 학생이라면 이런 학교가 좀 유리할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학교별로 일단 먼저 표준편차에 따른 수학적으로 바라본 학교별 분위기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거는 정말 제가 수학 선생님이라 그런 건지 숫자가 너무 눈에 딱딱딱 보면 학교의 레벨과 수준이 딱 보여요. 보이세요? <laughs> 제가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수학만큼 정확한 게 없어요. 그래서 수가 참 좋은 거죠. 자, 제가 이게 2022년 올해 지금 현재 고등학교 1학년 아이들 최근에 따끈따끈하게 올라온 이제 모든 고등학교들에 대한 이제 성취도를 다 이렇게 분석해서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이거는 학교 알림이에 들어가시면 어머님들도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표준 편차가 낮은 학교로 해서 제가 요 순서를 다시 한번 책정을 해놨어요. 근데 여전히 가장 선호하고 있는 화성고와 세마고가 표준편차가 아직까지 가장 낮아요. 그럼 왜 표준편차가 낮은 학교가 좋은 것이냐? 그리고 지금 중학교 내신은 왜 표준편차를 반영하지 않으면서 무슨 문제가 생기는 거냐? 요게 이제 궁금하잖아요. 이게 이제 수학이거든요. 이건 실제로 고3 확률과 통계에서도 시험 문제로 나오는 표준화에 관련된 내용들이에요. 예, 예를 들어서 정말 쉽게 생각해서 제가 이제 극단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화성고에서 80점을 받은 학생과 서영고에서 80점을 받은 학생과, 자, 대학교 입학관 입장에서 얘네들을 구별해야 되잖아요. 화성고 80점하고 서영고 80점은 어머님들이 보시기에도 완전 다른데 얘네들을 어떻게 구별을 해야 되냐? 그게 바로 그 학교의 표준 편차예요. 그래서 표준 편차는 평균을 근처로 얼마만큼 흩어져 있느냐라는 건데요. 자, 생각해 보세요. 이 학교의 평균이 50점이에요. 그런데 표준 편차가 작아요. 그러면 50점 근처에 애들이 많이 몰려 있어요. 그 학교는 좋은 학교예요? 나쁜 학교예요?
공부를 열심히 다 같이 열심히 해요? 막 안 해요? 다 같이 열심히 해요. 근데 학교 시험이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우니까 50점이 나오겠죠? 이 느낌 아시겠죠? 평균의 근처로 얼마만큼 흩어져 있느냐, 이게 바로 표준편차예요. 표준편차가 작은 학교가 그 평균 근처 애들도 많고 시험도 조금 어려워서 평균은 좀 낮을 것이고 다 같이 으쌰으쌰 열심히 하는 학교. 자, 표준편차가 큰 학교는 빵점 100점, 빵점 100점. 그래도 평균은 50. 그럼 화성고가 평균이 50이어도 어느 학교가 평균이 50이어도 평균만 가지고는 확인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가 표준화를 시킬 때에는 우리가 원래 자기의 본 점수를 평균으로 빼고 그리고 표준 편차로 나눠요. 그럼 마지막에 이 표준 편차로 나눈다는 게 되게 핵심이에요. 예를 들어 표준 편차가 1인 학교는 거의 없겠지만 1로 나누면 그냥 내 점수에서 평균을 뺀 점수를 인정받는 거죠. 그런데 표준 편차가 예를 들어서 2다. 그러면 내 점수에서 평균을 뺀 거가 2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럼 반토막 나는 거죠. 그러니까 표준 편차가 작은 학교가 나중에 대입해서 이런 것들 다 반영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표준 편차 작은 학교가 유리하다는 거. 그렇지만 항상 또 그런 건 아니죠. 표준 편차가 작은 학교를 갔는데 거기서 애들이 다 같이 50점, 51점 막 다 같이 으쌰으쌰 하는데 나 혼자 20점. 이러면 뭐 정말 심각한 상황인 거죠. 예, 그래서 자기의 이런 것들 먼저 어머님들 보실 수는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두드러진 특징은요. 일단 화성고, 세마고는 여전히 표준편차가 낮지만 동탄고가 엄청 올라갔어요. 작년만 해도요, 재작년 데이터가 이제 저희가 이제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간담회를 못했고 재작년에 간담회를 했었어요. 동탄고가 거의 밑에 있었거든요. 근데 동탄고가 요렇게 됐지만 그 다음에 아직 안 좋은 건 뭐냐, 성취도가 A인 애들이 10% 정도 되는 거죠. 9.4. 그리고 두루두루 애들이 요 정도에 포진되어 있어요. 요렇게 22 이렇게 숫자로 보시면 성취도가. 자, 그 다음에 이산고가 엄청 올라갔어요. 이산고가 처음에 초기에 생기자마자는 표준편차가 엄청 큰 학교였어요. 막 뭐 정말 나 원서 쓸 데 없어, 나 고등학교 갈 고등학교가 없어, 이런 애들이 쓰고 막 이랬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가서도 막 분위기 막 다 망치고. 근데 실제로 작년에 지금 현재 고등학교 1학년 이산고 아이들이 저희 학원에서도 최상위권 아이들이 다 갔어요. 그래서 지금 물론 최상위권 1등급은 다 저희 학원에 있습니다. 이산고. <laughs> 자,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지금 표준편차 그만큼 다 같이 으쌰으쌰하고 4%로 등급도 잘 나눠요. 그러니까 학교가 난이도도 적절하게 조절을 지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수학을. 다른 과목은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능동고가 학교 시험 좀 많이 어려워졌어요. 그리고 능동고는 그 앞에 지역에 있는 아이들이 좀 많이 가요. 동네. 그러니까 여기서 반송고를 가듯이 거기서 능동고를 가는 그쪽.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성취도가 1.5죠. 자, 이거는 뭘 나타내 줄까요? 능동고 수학은 어렵다. 하지만 아이들 수준은 그에 따라가지 못한다. 자, 그런 학교가 하나 더 있죠? 여기 보세요. 반송고 성취도 A죠. 시험이 어려워. 그런데 아무도 아이들이 제대로 따라가는 애도 없고, 자, 여기 보시면 55.5%가 성취도 E예요. 반송고. 아, 반송고는 공부 안 하는 애들이 엄청 많이 갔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냐? 아이들이 작년에 미달이었어요. 네, 반송병점이 미달이 났어요. 근데 올해는 어떻게 될지 또 모르죠. 그럼 이거는 분위기는 지금 현재 고1의 분위기이기 때문에 또 달라져요. 그래서 이게 항상 지금 우리 아이들의 또 같은 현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동투에 있는 서영고도 작년 같은 경우는 여기 성취도 2가 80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래도 64까지. 근데 조금씩 동투에 있는 학교들이, 이 서영고만 제가 여기다 보여드린 이유가 동투 학교는 더 상태가 심각해요. 표준 편차는 엄청 크고요. 여기 성취도 2는 엄청 높고요. 그 다음 성취도 A는 엄청 작고요. 이런 극단적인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해서 서영고에서 3년 연속으로 아무리 전교 탑을 찍더라도 지균을 받지 않는 한은 좀 대학교 가는 게 그렇다고 수시를 노려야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전교 1등을 3년을 찍어도 쉽지 않은 학교니까 아직까지는. 그런데 올해는 또 바뀌겠죠. 그리고 새로 생긴 그 동투 호수에 있는 이솔고가 이제 또 아직 졸업생을 배출 안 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산고의 느낌과 비슷한 학교예요. 그런데 아이들이 좀 순둥순둥하다고 그러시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동투에서 오신 분들도 이제 학교가 조금 관심이 많이 가실 텐데, 사실은 내신이 쉬운 학교에서 계속 그 멘탈 관리를 하면서 전교 탑을 찍는 것도 정말 어려운 일이고요. 걔네들의 수능 최저를 맞추는 것도 정말 어려운 일이고요. 정말 내신이 어려운 학교에서 내가 막 갑자기 막 내 생각지도 않았던 6등급, 7등급을 받아가면서도 3년을 멘탈을 유지하면서 정시에 라도 점수가 나오니까라는 걸 가지고 3년 동안 공부하는 것도 정말 힘든 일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떤 느낌이냐면요. 그 화성고 세마고에다가 어머님들이 그냥 너 가면 뭐 알아서 그 분위기가 좋으니까 으쌰으쌰 열심히 하겠지. 그래, 조금 내신 점수 안 나와도 나중에 넌 정시를 위해서 열심히 해 라는 게 이 아이가 수영 하나도 못하는 애한테 물속에서 계속 수영하라는 거예요. 참고. 참아! 좀만 참아! 그럼 어느 순간 너가 할 수 있을 거야. 좀만 더 참아. 그럼 애는 죽을 것 같거든요. 근데 엄마 계속 참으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는 죽을 것 같은데. 이제 그런 것도 어머님들 아셔야 돼요. 왜냐하면 어머님들은 딱 본인 자녀들만 보지만 저는 20년 동안 많은 학생들을 계속 보잖아요. Case by case 아이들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항상 이렇다라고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전체적인 분위기가 화성세마는 잘하는 최상위 애들도 힘들어하고요. 못하는 애들도 힘들어해요. 누구나 1등급부터 9등급까지 화성세마 애들은 다 힘들어하는 학교예요. 네, 그거를 좀 생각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내신이 다 너무 중학교 내신이 좋다 보니까 다들 목표치는 여기에요. 그게 문제죠. 이게 껍데기 내신 때문에. 자, 그래서 일단 학교에 대해서 혹시 궁금하신 거 있을까요?
아, 저기 예당고는 숫자가 뭔가요?
네. 네. 예당고가 지금 표준 편차는 커요. 성취도가 왜 21일까요? 자, 어머니 왜 그럴까요?
아, 시험이 쉬워서.
그렇죠. 네, 맞아요. 수학시험이 예당고가 너무 쉬워요. <laughs> 이래서 지금 요런 학교가 있어요, 없어요? 와, 어떻게 성취도 A가 21이에요? 이러면 무슨 일이 발생하는지 아세요?
근데 계속 저런가요?
아, 올해 1학년.
올해만.
작년에 안 그랬죠. 예.
작년에.
근데 이제 수학시험이 쉬워지면서 이런 일이 발생하면 무슨 일이 발생하냐. 중간고사, 기말고사에 100점짜리가 수두룩? 그러면 우리는 4%를 끊어야만 1등급, 2등급, 3등급을 나눌 텐데 4%, 11%를 못 끊어요. 그러면 수행평가 폭탄. 수행평가로 판정할 수밖에 없죠. 선생님들은 왜? 등급을 나눠야 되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어머님들이 조금 참고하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이거는 수학만이잖아요. 그럼 이제 보시는 방법을 조금 아셨으니까 다른 과목도 한번 들어가서 우리 애가 영어가 강해? 그럼 한번 영어를 보시고, 과학이 강해? 그럼 과학도 그 관심 있는 학교에 들어가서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요 표준 편차에 대해서 또 궁금한 거 없으시죠? 이번에 지금 중3 애들은 고교 학점제 대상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2학년은 대상일까요? 아닐까요? 대상, 이제 갑자기 나눠지는데요? 아니에요. 1학년은요? 대상이에요. 하지만 1학년은 수능도 바뀌어요. 지금 현재 중학교 1학년은 수능도 바뀌어요. 그런데 2학년, 3학년은 대상은 아니지만 고교학점제 시행 단계인 아이들이라 각 학교에서 고교학점제를 실제 지금 병점고등학교랑 이상고는 하고 있어요. 지금 고1, 고2도. 이제 이게 단계적으로 계속 바뀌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고교학점제가 무엇인지는 지금 중학생 자녀를 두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셔야 되겠죠. 예전보다는 시수는 확실히 줄었어요. 예전에 지금 현재는 204 단위 수업을 들었었다면 이게 없어요. 아무리 찾으셔도 없어요. 오신 분들만 보실 수 있는 이 뭔가 유튜브 영상과 차별화를 둬야 되잖아요. <laughs> 없어요. 그래서 이제 192학점으로 학점은 줄고 단위와 학점을 같게 생각하시면 돼요. 수학 같은 경우는 한 학기에 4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그게 4학점짜리인 거죠. 그래서 일주일에 수학을 4번 듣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3년을 다니면서 192학점을 받고 시간은 수업 시간은 3년 기준으로 이만큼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시행이기 때문에 요거만 단위가 학점으로 바뀌고 수업 시간만 살짝 줄어들었어요. 갑자기 2800시간이 2500시간이 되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냥 중간에 살짝 지금 저희의 아이들이에요. 요게. 그리고 지금 현재 고등학교 2, 3학년 아이, 1, 2, 3학년 아이들은 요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잠깐 시행을 거치면서, 그치만 수능은 바뀌진 않아요. 지금 아이들은 그대로. 그리고 이때는 수능까지 바뀌어요.
그리고 얘네들은 완전히 지금 초등학교 6학년 이하 아이들은 이제 A부터 해서 A, B, C, D, E, F가 아니라 I. 어머니들 대학교에서 학점 받으시면 우리 F 학점 받으면 재수강해야 되죠? 이게 I예요. <laughs> 그래서 I를 받으면 재수강을 해야 돼요. 그게 인정이 안 돼요. 그러면 학점이 요만큼이 미달이 되면 얘는 고등학교 졸업을 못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계절학기 같이 대학교 졸업을 위해서 계절학기를 들은 것처럼 얘네들이 여름방학이나 겨울방학 때 추가로 보충 수업들을 들으면서 학점을 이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떤 게 가장 큰 차이점이냐? 예전에는 선생님이 시간표를 다 짜줬죠. 근데 얘네들은 시간표를 본인들이 짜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학생이 더 유리하겠어요? 목표의식이 뚜렷하고 <laughs> 의지가 있고 자기주도가 되는 아이들. 아니면 그런 어머니. <laughs> 밑에서 자라는 아이들. <laughs> 이러면 이제 뭐 이렇게 요 고교학점제에 아주 최적화된 아이가 되겠죠. 이거는 아주 작은 글씨인데 이건 뭐냐면 지금 현재 각 고등학교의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다 있어요. 자, 이 이산고등학교가요, 지금 현재 고교학점제를 그 교육청에서 혁신학교로 배정을 받아갖고 지금 시행을 계속 하고 있어요. 2000년부터 2021, 2022. 그 다음에 이거는 병점고등학교예요. 그래서 병점고등학교도 지금 현재 자유수강제, 고교학점제 해갖고 준비 단계, 실행 단계, 그 다음에 안착 단계 이런 식으로 해갖고 2023년에 안착시키겠다. 그래서 지금 제가 가르치고 있는 병점고등학교 1학년, 2학년 아이들, 특히 2학년 때 선택 과목이 있는데 아이들마다 시간표가 다 달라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애들 따라서 이렇게 휩쓸려 다니는 애들은 나중에 막상 대학교 원서를 쓸 때 쓸 게 아무것도 없어요. 3년 동안 내가 뭘 했지? 그래서 항상 시뮬레이션을 돌려봐야 돼요. 내가 지금 수능이 끝났을 때 내가 고1 때부터 어떤 스토리로 어떻게 와서 내가 이거를 써야지 라는 그런 것들. 그러려면 목표가 일단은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 내가 그 목표를 위해서 원하는 것을 할 때 지금 고등학교에서 이런 것들을 준비하면 되겠다. 이런 시나리오를 좀 미리 작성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고교학점제 바뀌는 거에 따라서. 자, 이건 뭐냐면요. 지금까지, 아직까지, 지금 작년까지 동탄 지역에서 어떤 아이들이 어떤 학교를 갔었나 이거예요. 수학 선생님처럼 제가 열심히 이렇게 도표를 만들었어요. 중학교 내신이 상위 그룹이고 학교 면학 분위기가 좋은 학교를 선택한다면 화성세마 외대부고를 요 동탄 지역에선 가죠. 근데 중등 내신은 상인데 면학 분위기는 좀 별로 좋진 않지만 학교 분위기는 좋지 않지만 난 거기서 최상위 탑을 찍고 수시로 서울대학교를 갈 거야! 라는 아주 굳은 의지가 있는 전교에 한두 명이 가는 서울대를 갈 거야! 이런 굳은 의지가 있는 애들이 이산고나 동투의 신설학교를 선택을 해서 갑니다. 지금까지 그랬어요. 그리고 내가 중등 내신은 아주 최상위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는 이 면학 분위기 안에서 열심히 공부해야지. 이런 아이들이 병점 기숙사. 실제로 병점고는요, 지금 고1, 고2, 고3들 보면요, 학교에서 다 같이 공부 열심히 해요. 힘들어요. 그래도 딴짓하거나 이런 걸로 걱정 안 하세요. 그래서 이제 요 기숙사 고등학교는요, 보세요. 내신은 좀 안 나와요.
면학 분위기가 아주 좋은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안법고나 뭐 가온고나 막 이런 기숙사 고등학교는요. 어떤 애들이 갔었냐면 작년까지 엄마랑 트러블이 심한 애들. 집을 떠나고 싶어. 그런데 화성세마 갈 능력은 안 되고 나는 그냥 집을 피하고 싶어. 엄마랑 안 만나고 혼자 공부할래. 이런 아이들이 <laughs> 가서 뭐 아니면 도죠. 정말 자유로운 영혼이 되던가 아니면 그때 가서 아, 우리 엄마가 해준 밥이 따끈하고 맛있었구나. 군대 가서 철드는 것처럼 아, 내가 기숙사 와보니까 살이 쪽쪽 빠지면서 이제 공부를 해야 되겠구나. 정신 차리고 공부하는 애들. 이렇게 딱 두 부류예요. 근데 이제 이 50대 50의 확률이기 때문에 이렇게 철들 거를 예상하시면서 보냈다가 이렇게 자유영혼이 돼서 폭망하는 경우들도 있으니까 이 기숙사 고등학교는 신중하게, 특히 남학생들은 정말 비추예요. 그래서 잘, 특히나 여학생은 또 조심스럽잖아요. 아, 20살이 되기 전까지는 그래도 외부에서 잠을 자는 게 좀 그렇지 않아요? 제가 너무 꼰대인가요? <laughs> 그래서 여학생들은 왠지 좀 이렇게 보호해야 될 것 같은? 예, 그래서 요거는 아마 안법고랑 가온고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3개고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이 여기가 가장 많이 가죠. 왜? 동네, 메리트, 반송, 동탄, 예당, 능동. 그럼 저는 이제 가장 궁금한 게 이거예요. 어머님들이 질문 중에 가장 어려운 최상위권 변별력을 요하는 질문이 저한테 뭐냐면 화성세마 갈까요? 동탄 반송 갈까요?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저 세마를 보낼까요? 동탄을 보낼까요? 이러면 쉬워요, 답변이. 그런데 이게 참 어렵죠. 화성 세마랑 둘을 견주기도 애매하고 동탄 반송 예당 능동은 그냥 집 앞에 가까운 학교. 넷 중에서 고민한다면 집 앞에 가까운 <laughs> 학교. 어차피 이건 동네 메리트로 가는 거잖아요. 근데 요즘 추세는 모르겠어요. 동탄은 재작년까지만 해도 분위기가 별로 좋지 않았는데 또 올해 1학년 애들은 또 분위기가 좋고 이러니까 매년 바뀌어서 저도 어떻게 이 학교들은 장담을 좀 못하겠어요. 하지만 확실한 건 이산고와 동투 신설학교는 떠오르고 있다는 거. 그래서 어머님들이 내신을 내가 탑을 찍어서 가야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큰 오산이라는 거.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거. 그것도 아셔야 돼요. 이산고는 좀 사실 매년 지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학교라서 제가 막 미는 건 아니고요. 이산고는 저는 전망이 있는 학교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역적인 부분에서도 좋고. 그래서 좀 2023년에 지금 고1 애들은 내년 딱 요맘이 됐을 때 어떤 분위기일까? 이건 저도 좀 궁금하네요.